안녕하세요, 둥이아빠입니다. 어, 둥이들 어린이집 방학을 맞이해서 잠깐 여름휴가를 다녀왔는데 어, 체감적으로 굉장히 오랜만에 어, 영상 촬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영상 촬영해서 업로드를 해드리게 되면 어, 한 이 주 만에 영상 업로드를 해드리는 것 같은데 어, 그동안 왜 둥이아빠 영상 안 올라올까 어, 궁금하셨던 분들도 어, 계실 것 같고, 여하튼 둥이아빠 어, 유튜브 접은 거 아니니까 예, 오해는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어, 휴가 잘 다녀왔으니까 어, 앞으로도 검단신도시 관련해서 네, 유익한 정보로 자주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그럼 사설은 여기서 줄이기로 하고 오늘 유튜브 영상 주제도 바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어, 오늘 둥이아빠 영상 주제는 검단 신도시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옆 동네, 네, 김포시의 서울 지하철 이 호선 연장 추진 소식을 전해드려 볼까 하는데요. 어, 김포시가 이 호선 추진하는 게 어, 과연 검단 신도시와 무슨 관련이 있냐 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어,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어, 오늘 영상 관련해서도 궁금하신 점이나 의견 주실 부분 있으신 분들은 어, 댓글로 적극적으로 남겨주시면 또 둥이 아빠가 성심을 다해서 소통을 드리겠다 하는 말씀도 함께 드려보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어, 둥이 아빠 채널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께는 어, 구독의 부탁 말씀도 드려보면서 어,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둥이 아빠는 사실 사심 다 빼고 어, 옆 동네이긴 하지만 어, 김병수 김포시장이 참 똑똑한 분이구나 어, 하는 것을 많이 느낍니다. 어, 물론 우리 검단 신도시와 오 호선 문제로 갈등이 있었기 때문에 어, 한편으로는 어, 좀 얄미운 그런 마음도 없지 않아 있지만 어, 또 달리 생각하면 어, 저분 입장에서는 김포시와 김포 시민들을 위해 어, 본인의 역할에 그만큼 충실하고 또 노력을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어, 김포시가 참 시장 하나는 잘 뽑았구나 어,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어, 반대로 어, 검단신도시 주민의 입장으로는 검단신도시가 사실 인천시 내에서도 어, 상당히 홀대를 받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어, 인천시장도 좀, 어, 검단신도시에 어느 정도 관심을 가져줬으면 어, 하는 그런, 어, 부러운 마음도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여하튼 둥이 아빠가 김병수 시장을 두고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 어, 말씀을 드려보면 어, 우선 김병수 시장이 취임을 하면서 그동안 김포시가 많은 일들을 추진을 했었고 또 이슈화시키는데 성공을 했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예를 들어보자면 그동안, 어, 지역 숙원 사업이었던 오 호선 연장과 관련한 문제도, 어, 이분이 오세훈, 어, 서울시장과의 협치를 통해, 어, 방화동에 있는 건폐장을 받기로 하면서 어느 정도 진전이 되었다 하는 부분은, 어, 팩트라고 봐야 되고요. 어, 물론 오 호선 연장이 김포 컴팩트시티, 어, 지정으로 인한 정부의 주택 공급 정책과 이해관계가 맞닿아 있었기 때문에, 어, 오 호선 연장이 백 퍼센트 김병수 시장의 공로다, 어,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렵겠지만, 어, 사실 그동안 지자체 협의 불발로, 어, 얽혀 있었던 실타래를, 어, 이분이 주축이 돼서 풀어냈다. 어, 이 부분은 우리가 인정을 해줘야 될 것 같고요.
또 허무맹랑한 소리이긴 하지만 어, 지난 총선 전에 메가시티, 네, 김포시 서울 편입 이슈도 만들어냈었죠. 네, 사실 허무맹랑하다라고 표현드렸지만 우리가 미래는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부분이고 또 방귀가 잦으면 어, 큰일을 본다고 어, 이러한 이슈 사례들을 만들어낸 것만으로도 에, 김포시 입장에서는 추후 서울시 편입을 다시금 주장할 수 있는 어, 그런 디딤돌을 마련하지 않았나 어, 이렇게 생각을 또 해봅니다. 또 이분이 추진 중인 것으로 예, 오 호선과 선로를 연결해서 어, 구 호선도 지금 추진을 하고 있는데, 물론 이제 추진을 한다고 해서 어, 다 되는 것은 아니겠지만 어, 그래도 시민들을 위해 열일하고 있다 어, 하는 부분은 우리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인 것 같고요. 네, 또 그만큼 시장으로서의 능력을 보여주고 있다, 어, 이렇게 볼 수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여튼 김병수 시장 관련 얘기는 잠깐 멈추기로 하고요. 어, 둥이 아빠가 몇 달 전에 나온 기사를 어, 하나 잠깐 소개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일일 케이비에스 기사인데요. 경기 김포시 어, 서울 양천구와 이 호선 신정지선 김포 연장 업무협약이라는 타이틀의 기사입니다. 어, 이기재 양천구청장이랑 김병수 어, 김포시장 악수하면서 협약 체결하는 사진도 보실 수 있고요. 네, 어, 둥이 아빠도 이때 관련 기사들을 접했었는데 어, 사실 그때는 김포시가 메가시티니 뭐니 워낙 많은 일들을 어, 벌이던 시기였기 때문에 어, 크게 관심을 갖지는 않았었습니다. 네. 업무 협약이야 뭐 당사자들 간의 이해관계가 어긋나면 언제든지 체결했다가도 또 엎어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 그렇게 큰 기대는 없었었는데, 양천구랑 김포시 이 이 호선 김포 연장을 위해 공동으로 어, 사전 타당성 조사와 관련한 용역을 어, 진행한다고 합니다. 네, 며칠 전에 나온 기사인데 자세히 한번 보시겠습니다. 헬로우티비 뉴스라는 언론사 기사인데요. 어, 다른 언론사들도 비슷한 기사들이 조금 있는데 이 언론사 기사 내용이 어, 비교적 자세히 내용을 다루고 있어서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내용을 요약해보면 양천구는 신정 차량기지 이전으로 발생하는 부지 개발 이익을 어, 얻을 수 있다, 이런 내용이고, 김포시는 어, 김포 골드라인과 오 호선으로 환승 연계가 가능한 이 호선 연장안을 마련할 계획이다. 사업 타당성 분석을 위한 공동 용역을 통해 제오 차 대과, 어, 대도시권 광역교통 시행계획에 이번 연장 사업이 반영될 수 있도록 할 방침이다. 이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일단 두 지자체 간 이해관계가 맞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우선 김포 입장에서는 교통은 어, 다다익선일 수밖에 없고, 일단 오 호선과 함께 이 호선이 들어오게 된다라고 하면 어, 향후 발표될 지티엑스 D 노선과 함께 어, 촘촘한 그런 이제 철도망을 꾸릴 수 있기 때문에 오 호선에 이어 상당히 큰 어, 교통 호재임에는 틀림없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어, 양천구 입장에서는 어, 지금 신정 차량기지가 양천구청역에 있습니다. 어, 지금 연장 추진 중인 노선이 이 호선 본노선인 순환선이 아니라 어, 신도림에서 까치산까지 이어지는 꼬랑지 노선, 네, 신정 노선인데 그 지선 안에 양천구청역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어, 둥이 아빠도 나름 서울 남자였기 때문에 결혼 전에는 어, 많이 이용을 했었는데, 네, 여튼 이 양천구청역 어, 주변을 보면 목동 십이 단지, 십삼 단지를 비롯해서 어, 아파트 단지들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양천구 입장에서는 이 차량기지를 김포로 이전을 하면서 주거단지 주변 환경 개선은 물론 어, 현 차량기지 부지에 대한 개발을 통한 이익까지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어, 두 지자체 입장에서는 굉장히 나이스한 어, 윈윈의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빅딜이지 않나, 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튼 둥이 아빠가 봤을 때는 일단 오 호선과는 케이스가 많이 다르죠. 네, 이해관계가 얽혀있는 지자체 간 협의, 어, 뭐 이런 조항이 없기 때문에 어, 두 지자체 간의 협의도 크게 어렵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사업 타당성만 어느 정도 나온다면, 어, 굉장히, 어, 가능성이 높은 사업이지 않을까 싶은데, 어, 그럼 이 이 호선 신정지선 김포 연장이 검단 신도시에 미치는 영향은 도대체 뭐냐? 어, 검단으로 연장이 되는 것도 아니고 왜 옆, 어, 옆집 일에 이렇게 호들갑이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우선 첫 번째, 검단 신도시와 김포시는 서로 영향을 주고받을 수밖에 없는 영향권에 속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사실 풍무나 감정 이쪽은 검단 신도시하고 경계를 실제, 어, 맞닿아 있는 지역이기도 한데, 어, 그동안 우리 검단 신도시나 김포시를 보면 타 지역에 비해, 어, 지역적으로 상당히, 어, 많이 저평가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모두가 알고 계시다시피 서울과 연결되는 교통 인프라가 거의 전무한 수준이었다, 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어, 검단 신도시의 경우 내년 오월에서 유월 사이에, 어, 많은 주민분들께서 기다리셨던 인천 지하철 일 호선이 개통을 하죠. 어, 최근 그 기대감이 일정 부분 반영이 돼서, 어, 계속해서 검단 신도시 거의 모든 단지들에서 신고가 랠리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어, 검단이 오르니까 상대적으로 회복세가, 어, 더디긴 했지만, 어, 김포 풍센이나 매자 같은, 어, 대장단지들의 경우에도 결국에는, 어, 국평 기준으로 다시 칠억선을, 어, 돌파하지 않았습니까? 예, 물론 주택가격이 그 도시의 모든 것을, 어, 말해줄 수는 없겠지만, 어, 결국에는 주택가격이 그 도시의 가치를 평가하는 기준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검단신도시와 김포시, 어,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어, 발전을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 둥이 아빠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교통은 무조건 다다익선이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물론 김포로 연장되는 것이지 검단으로 연장이 되는 것은 아니지만, 어, 아까 기사 말미에 보면 고촌역까지, 어, 연장하는 방안을 중심으로 풍무역이나 김포 북부지역으로 이 호선을 연장했을 때의, 어, 사업성을 함께 분석할 예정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 어, 상식적으로 김병수 시장이 김포 초입인 고촌까지 이 호선을 끌고 오려고, 어, 양천구와 차량기지를 놓고 딜을 했을까요?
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김포시장 굉장히 똑똑한 사람입니다. 네, 아까 김포시 입장 말씀드릴 때 어, 김포 골드라인과 오 호선 환승 연계가 가능한 이 호선 연장안을 마련할 계획이다, 이렇게 나와 있었는데, 이 말인 즉슨 어, 오 호선 라인 따라서 김포 북부 지역인 통진 쪽까지 어, 염두에 두고 어, 어, 이렇게 추진을 하고 있지 않나, 어, 이렇게 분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럼 일부 역은 오 호선과 어, 환승 연계할 수 있는 역으로 어, 뭐 고촌이나 풍무 이런 역이 되겠죠. 어, 또 일부 역은 오 호선 대광이 조정안에서 탈락한 풍무 이 역이나 김포 경찰서역 뭐 이런 쪽으로 노선을 추진할 가능성도 어, 배제할 수 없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여튼 검단신도시 입장에서도 어, 검단신도시 주변 지역의 교통망이 촘촘해지면 촘촘해질수록 어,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교통수단도 어, 그만큼 늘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어, 뭐가 되었던 다다익선, 예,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우리가 어딜 가나 이웃을 잘 만나야 하는데 이제는 오 호선 노선과 관련한 문제도 어느 정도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고, 사실 이쯤 되면 노선 문제는 이제 우리 손을 떠났다, 어, 이렇게 볼 수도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어, 검단과 김포 두 지역 주민분들도 어, 서로 갈등하고 미워하기보다는 어, 서로 협력해서 어, 상생의 길로 나아갈 수 있으면, 어, 있다면 어떨까 어, 하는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오늘은 둥이 아빠가 김포시의 서울지하철 이 호선 신정지선 어, 연장 추진과 그에 따른 검단신도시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어, 주제로 한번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김포시의 이 호선 어, 연장 검단신도시 주민의 한 사람으로서 어, 응원한다 하는 말씀도 끝으로 드려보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오늘 둥이 아빠 영상도 도움이 되셨거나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어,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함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